텍스트 함수 일 번 파일을 열어본 모습입니다. 어, 성명과 주민번호가 입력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정보들을 활용을 해서 어, 이 사람의 연령과 성별을 파악을 하고 그 성별을 나타내는 데 사용된 수식을 어, 새로 도입된 포뮬러 텍스트라는 것을 활용을 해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령대 정보를 가져오기 위해서 씨 구 번 셀을 선택을 하시고요. 이 수식의 텍스트 함수 중에서 left 함수를 적용합니다. Left 함수의 이 텍스트 인수로는 어, 여러분들이 참조할 어떤 그 데이터가 입력된 공간을 어, 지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씨 육 번 셀을 선택을 합니다. 이 주민번호에서 앞 두 자리가 그 몇 년생인지를 나타내는 그러한 정보이기 때문에 앞에서 두 자리까지 왼쪽에서 가져오는 것으로 체크를 했습니다. 확인을 눌러보시면 이 주민번호 데이터에서 첫 번째, 두 번째까지 그 데이터를 가져와서 어, 이분이 팔십칠 년생이다 라는 것을 어, 표기를 해주고요. 어, 이번에는 이 사람이 몇 월생인지를 알기 위해서 함수식을 작성을 할 건데요. Left 함수는 무조건 가장 왼쪽에서 몇 번째까지 글자를 다 가져올 것이냐를 수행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어, 이 공사라는 어떤 요 중간에 있는 데이터들만 가져오려면은 어, left가 아니라 미드 함수를 써야 됩니다. 이 텍스트에 미드를 선택을 하시고요. 이 텍스트는 바로 여기가 되겠죠. 바로 참조할 데이터가 입력된 공간을 인수로 지정해 주고요. 스타트 넘버는 어, 몇 번째부터 데이터를 가져올 거냐라고 묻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부터 시작을 할 거니까 삼을 입력을 하시고요. 이 시작된 지점으로부터 몇 개의 데이터를 가져올 것이냐는 것을 num 캐릭터 인수에 작성을 합니다. 어, 저는 공사월이라는 두 개의 정보만 있으면 되므로 예, 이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즉, 세 번째 데이터에서 하나, 두 개의 어떤 그 문자를 가져오는 것으로 지금 설정이 된 거고요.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예, 공사월생이라는 어떤 제가 원하는 정보를 가져와서 표기해주는 그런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성별 정보를 표시해 볼 텐데요. 이 주민번호를 보고 여덟 번째 숫자가 이일 때는 여자라는 한글이 표기가 되게, 이가 아닐 경우에는 남자가 표기가 되게 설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물론 요즘에는 주민번호가 삼 번, 사 번도 이렇게 부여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일단은 예제를 위한 것이니까 이 번은 여자, 일 번은 남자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해서 작성하는 것으로 일단은 하겠습니다. 어, 이 성별을 구하는 함수식으로는 if를 적용을 해볼 건데요. 이거를 누르시고 if를 작성하시고요. 그 조건으로서는 이 중간에 있는 이 숫자를 판독해야 되므로 어, 미드 함수를 적용하는 것으로 하고요. 가로 열고 어, 첫 번째는 가져올 데이터가 있는 이 공간을 지정을 하셔야 될 거고요. 컴마 하시고 어, 저는 사실 이, 이 작성하는 와중에 밑에 보이는 이 인수들을 어, 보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인수는 몇 번째 데이터를 가져올 것이냐는 어떤 그 시작 위치를 잡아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번째 에서 이제 그 시작을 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에서 몇 개의 글자를 가져올 거냐. 근데 여덟 번째에 있는 하나의 숫자만 가져오면 되기 때문에 예, 일이라고 입력하고 예, 가로를 닫겠습니다. 그러면 어, 첫 번째 미드라는 조건은 다 완성이 됐고요. 이 미드로 된 숫자가 이일 경우, 제가 이 따옴표를 작성한 것은 여기에 있는 데이터는 숫자가 아니라 문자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이렇게 조건이 완성이 됐고요. 예, 컴마를 누르시고 이를 만족을 한다면 여자라는 데이터가 출력이 되게 설정했고요. 또 컴마 만족을 하지 못할 경우에는 남자가 출력이 되게 설정을 했습니다. 참과 거짓 출력값까지 다 작성을 했으므로 이제 가로를 닫아서 엔터를 눌러보시면 예, 지금 여자라는 값이 출력이 되고 있고요. 만약 여기가 일로 바뀐다면 예, 남자로 출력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미드 함수에서 이퀄 기호하고 그냥 이만 쓰는 게 아니라 이 큰 따옴표 이를 입력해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이 포뮬러 텍스트라는 것은 이천십삼 버전 들어서 새로 도입된 함수로서 특정 함수식이 그대로 워크시트에서 보이도록 도와줍니다. 한번 해보면요. 이퀄 기호를 하시고 그 참조할 영역만 인수로서 예, 이 부분을 클릭하시고 예, 가로를 닫아주시고 엔터를 눌러보시면요. 예, 이 여자라는 결과가 도출되는데 사용된 함수식이 그대로 워크시트에서 확인이 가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요한 텍스트 함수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